자, 아우, 잘 보이네. 자, 우리 이제 단어 잠깐 볼 건데요. 단어가 보면 1회 18번부터 가도록 할게요. 1회 18번의 네 번째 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1회 18번의 네 번째 줄, 이거는 네 번째 줄에 seek이라는 단어가 있다는 거죠. 그럼 네 번째 줄에 seek이라는 단어는 look for하고 같고요. 그래서 해리포터가 시퀴치 스니치라는 경기에서 포지션이 seeker였어요. 공을 찾으러 다니는 사람. 그 다음에 account라는 말을 했을 때 선생님이 은행에서는 계좌, 그 다음 식당에서는 장부, 은행의 계좌와 식당의 장부를 쓴다는 거는 그 은행과 식당의 단골이라 그랬고, 그래서 단골들은 외상이나 신용거래를 해준다라는 것이 설명이 됩니다. Account가 설명이라는 명사와 설명하다라는 동사 둘 다 다 있습니다. 요즘에는 설명이란 말도 되게 많이 나와요. 그 다음에 employ라는 말 여덟 번째 줄에 보면 employ가 고용하다라는 말이었지? 그래서 고용하다기 때문에 hire하고 recruit하고 같다고 얘기를 했었고요. 이 hire하고 recruit라고 했을 때 employee는 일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worker, er는 고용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보스였어요. 네. 그 다음 application이 예전에는 우리 지원하다라는 말로 많이 쓰여서 applicant, 지원자가 application form, 지원 서류를 가지고 apply, 지원해 이렇게 했지만 요즘에 스마트폰이 많이 나오면서부터는 어플리케이션이라고 하는 거, 너 그 앱 깔았어? 그게 뭐예요? 어플리케이션이라고 하는 응용이나 적용의 뜻으로 많이 쓰입니다. 어플리케이션, 응용이나 적용. 자, 여기까지가 18번. 19번에 있어서는 끝에서 여섯 번째 줄에 wander가 있어요. Wander. 그 다음에 wonder가 있죠. 원더걸스 궁금한 아이들? Wonder Boy? 이 wander는 돌아다니다, 배회하다 라는 뜻이고요. 짐승이 어슬렁거리면서 돌아다니거나 저녁에 술 취한 아저씨들이 어슬렁거리면서 돌아다니는 것들. 그 다음에 보기에 이제 단어들이 감정에 관한 거는 선생님이 1, 2, 3회 정도까지는 나오는 것들을 이렇게 다 적어줄 거예요. 비슷한 유의어들 알아야 되니까. Sorrowful, 슬픈이죠. Gloomy, depressed, melancholy, blue, long face. 이게 다 슬픈.
그 다음에 3번에 indifferent는 무관심한이기 때문에 uninterested 무관심한이지. 그 다음 요거 apathetic 무관심한. 선생님, pathy라고 하는 단어가 마음이라 그랬어. 근데 그 마음이 pathy라는 거 앞에 em이라고 하는 마음에 들어가다라는 말이 되면 공감이라는 뜻이 되는 거고 sym이 붙어서 비슷한 마음이라는 뜻이 되면 sympathy 뭐가 되는 거고 동정이나 연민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pathy 마음인데 아파 apathy라고 하면 선생님 아파라고 했는데 뭐 신경 쓰지 않으면 뭐라고? 무관심이 되는 거고 안티라고 하는 거가 뭐예요? 반대의 마음인 거지. 그래서 antipathy 하면 뭐가 돼요? 반감이 되는 거고. 다음에 pathy라고 하는 내용이 나오면 제가 다시 한번 얘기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apathetic이라고 하는 거는 무관심. 그 다음에 resentful 짜증나고 화나고 이런 거잖아. 그럼 봐라. 원래 annoy라는 말이나 irritate라는 말은 방해하다, 괴롭히다라는 말이지. 근데 이게 있잖아. ed가 돼서 내가 방해받았어. 내가 괴롭힘을 당했어. 그럼 어때 기분이? 빡치는 이라는 말로 바뀝니다. 그래서 resentful, enraged, furious, outraged, annoyed, irritated가 다 화난이라는 뜻이 되고요. 5번에 frightened, 무서운, 두려운이지. 이거에 해당하는 게 afraid, scared, terrified 이렇게 돼 있었어요. 됐죠? 그 다음 21번 첫째 줄에 sweep이라고 하는 거가요. sweep. 아줌마 아저씨들 뭐 하는 거? 길거리에서 청소하는 거. 쓸다라고 하고요. digestive라고 하는 거는 선생님이 다이제스티브라고 하는 과자가 옛날에 선생님 어렸을 때는 다이제스티브였다고. 지금 그마저도 줄여서 뭐라고 나와? 다이제. 뭐 하는 거라고? 소화가 잘 되는 과자라고. 다이제. 칼로리 겁나 높아. 초코 다이제는. 그 다음에 substance 간만에 했지. 재료, 요소, 물질이라는 말. substance, ingredient. 그 다음에 material, element, component, factor. 5월 달에 계속 많이 했고요. 넘어가야지. 자, 그 다음에는 두 번째 줄에 promote라는 말이 있어요. 고마워요. 잡고 계셔야 될 수도 있어요. promote라고 하는 거가 증가하는 거라고 할 수도 있고 승진하는 게 될 수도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up이에요, up. 향상이 될 수도 있고 증가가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우리 regularity라고 하면 regular size 주세요, large size 주세요 라고 했을 때는 중간이라는 말이 되는 거지만 중간이라고 하는 게 규칙성, 정기성이라는 말이 있는 거고 disorder라는 말은 order가 주문, 명령, 질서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disorder가 무질서라는 말과 병 두 가지로 나뉠 수 있고요.
Rich도 부유한이라는 거는 중학교 때 나왔지만 고등학교 때는 풍부한, rich aroma라고 하면 풍부한 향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 complex도 복잡한, 몰, 컴플렉스 약점 이 세 가지 뜻이 있다 그랬고 associate는 연결하다, 관련이 있다라는 말이어서 connect나 relate나 involve라는 뜻과 같이 쓰인다고 했고요. 그 다음 compound라는 단어가요. 우리 혼합하다라는 뜻이 있고요. 합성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혼합이라고 하는 건 그냥 섞는 거죠. 근데 합성이라고 하는 것은 화학적으로 뭔가를 하는 거죠. 그죠? 그렇게 해서 혼합하다, 합성하다, 그 다음 요거 악화시키다라는 단어가 2학년 2학기쯤 되면 나와요. Compound라는 말이 악화시키다. 그리고 compound라는 단어가 재밌는 건 동사와 형용사가 같아요. 그래서 얘는 혼합하다라는 뜻도 있고 섞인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리고 또 합성하다라는 뜻도 있고 합성된 이라는 뜻도 있어요. 화합물이나 혼합물이라고도 하는 거 쓰여요. 그래서 compound라는 단어가 앞으로는 많이 보이게 되실 거예요. 오늘 여기까지만 일단 1회 21번까지 하고요. 내일 일요일 날은 1회 22번부터 시작해서 단어들 2회 단어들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꺼주세요.